안녕하세요. 명탐정 찬이의 찬이입니다. 거의 이 주 만에 다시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사실은 지난주 주말에 영상이 하나 올라갈 예정이었는데 피치 못할 개인 사정이 생기는 바람에 결국 이렇게 미뤄져서 다시 대탈출 리뷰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럼 각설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역대급 스릴 넘치는 유언물로 돌아온 대탈출 삼 다섯 번째 에피소드 빵공장편, 지금부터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삼 주간 촬영을 쉬고 오랜만에 대탈출을 찾은 멤버들. 그들은 의문의 공장으로 들어가 그곳에서 잠금 장치를 하나씩 착용한 채 안대를 벗는데요. 이들이 도착한 곳은 빵에 독극물로 추정되는 가루를 넣어 포장하는 불법 공장. 그곳에서 멤버들은 정장을 입은 작업반장의 지시에 따라 조별로 나뉘어 작업을 하던 중 쉬는 시간에 만난 팔을 다친 앙헬 헌트라는 노동자로부터 정체 모를 쪽지 한 장을 받게 됩니다. 노동이 모두 끝난 후 숙소로 돌아온 멤버들과 모든 노동자들. 멤버들은 숙소에서 앙헬 헌트가 건네준 지령 쪽지를 확인하고 숙소에 숨겨져 있던 요원 가방을 획득하는데요. 가방을 열어보니 안에서는 첩보 영화를 연상케 하는 미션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합니다. 앙헬 헌트의 정체는 시즌투 미래대학교 편에서도 등장한 SSA 단체의 요원이었으며, 이곳 빵공장은 검은탑 프로젝트에서 정보를 빼돌려 만든 생화학 무기를 밀거래하기 위해 만들어진 공장이었죠. 미션에 실패한 앙헬 요원과 김강렬 요원을 대신하여 두 팀으로 나눠 도난당한 검은탑 프로젝트의 정보를 서버실에서 다시 해킹해오기로 결심하는 멤버들. 이를 위해서 먼저 유병재와 김종민은 서버실과 연결된 브이아이피 대기실로 가기 위해 도박 게임에 참여하기로 하고, 나머지 네 명은 유병재와 김종민이 도박에서 이길 수 있도록 씨씨티비룸에서 신호를 보내주기로 합니다. 적절한 팀워크와 임기응변 덕에 계획은 무사히 성공으로 끝나고 이제 남은 건 마무리 단계뿐. 그러나 이때 수술실 안쪽에서 숨어있던 강호동 일행이 그만 작업반장에 의해 걸려 잡히고 마는데요. 바로 그 순간 미션 성공 신호를 받고 커다란 총성소리와 함께 찾아온 SSA. 에스에스에이는 이곳 공장을 말소하기 위해 시한폭탄을 설치하고 유병재와 김종민은 폭탄이 터지기 전에 멤버들을 구출한 데 성공. 거기에 다른 노동자들의 잠금장치까지 모두 풀어주면서 모두가 행복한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에피소드의 스토리는 어느 정도 요약해보았는데요. 다소 아쉬운 점이 많았던 지난 아차랜드 편에 비해 이번 빵공장 편은 호평이 압도적으로 많은 에피소드인데, 그렇다면 이번에는 또 어떤 요소들을 통해서 역대급 칭호를 달 수 있었을까요? 방송에서 바라본 시선과 방탈출로 바라본 시선으로 나누어 각각 분석해보도록 하죠.
먼저 방송으로 바라봤을 때 이번 에피소드가 역대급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 첫 번째, 바로 제작진의 큰 그림, 새로운 유니버스의 탄생이라는 점에 있었습니다. 한창 대탈출 유니버스에 대한 관심이 끓어오르는 요즘, 좀비와 귀신에 이어 생겨난 세 번째 유니버스. 정말 뜬금없게도 시즌투 미래대학교 편에서부터 이어지는 이름하여 SSA 유니버스였는데요. 에스에스에이라는 비밀 조직을 중심 소재로 하는 이 유니버스는 앞으로 요원물이나 첩보물 같은 장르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이는 그동안 흥행 보증수표와도 같았던 좀비와 천의 명에서부터 탈피하기 위한 제작진의 과감한 시도였는데, 공포 요소 없이도 꿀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제작진의 능력을 멋지게 증명해 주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제작진은 이번 에피소드에서 기승전결을 깔끔하게 마무리 지으면서도 차후 스토리를 고려하여 에스에스에이의 배신자의 정체나 빵이 어디로 유통되는지 등과 같은 미외수도박도 적절히 풀어놓음으로써 앞으로 이야기가 무궁무진하게 흘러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기도 했습니다. 어떤가요? 제작진의 큰 그림 그리는 능력이 제대로 나타난 것 같지 않나요? 다음으로 이번 에피소드가 역대급이었던 그 두 번째 이유, 바로 적절한 미션 난이도와 밸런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크게 보면 멤버들이 자율적으로 탈출을 시도하는 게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는 스토리라인을 따라가며 그 사이사이마다 미션을 해결하는 탈출 구조로, 이와 가장 유사한 구조로는 시즌투의 부암동 저택편을 들 수 있겠는데요. 당시 부암동 저택편이 미션 난이도 밸런스 조절의 실패로 한쪽이 지나치게 존재감 없게 나왔던 것과는 달리 이번 빵공장 편에서는 게임장 팀과 씨씨티비 팀 간의 미션 난이도가 적절히 맞아떨어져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작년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미션이 상호간 소통을 필요로 했다는 점 역시 밸런스를 맞추는 데에 좋았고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번 미션은 수행하여야 할 양 자체도 많고 들킬 위험도 높아 꽤 어려울 것 같아 보였는데, 오히려 미션이 어려워지니까 멤버들 간의 교류가 활발히 이루어져서 더욱 짜릿한 그림이 만들어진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이어서 이번 에피소드가 역대급이었던 이유 세 번째, 스토리의 전개 방식이 있었는데요. 전문 요원이 아닌 일개 공장 노동자에 불과한 멤버들이 미션을 성공하고 이 공장을 폭파시키기까지, 단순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스토리 전개지만 제작진은 이 드라마틱한 전개를 자연스럽게 구현하기 위해서 이번 탈출 공간에 도박게임이라는 특수한 설정을 삽입해 전개하였습니다. 단순 노동자가 서버실이나 환풍구 등으로 뜬금없이 침투하는 건 무척 부자연스러우니까 이곳 공장을 도박게임이 펼쳐지는 곳으로 만들고 그 게임에서 이겨야만 미션을 수행할 수 있게 만든 것이죠. 때문에 탈출의 중심 소재는 빵이나 공장보다는 게임에 초점이 맞춰지게 되었는데, 이 게임을 조작해서 탈출한다는 구조가 참신하기도 하고 영화 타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특히 씨씨티비 팀 덕분에 레인보우 포커 게임을 조작해서 승리를 쟁취하는 모습에서 크게 액티브한 연기나 장치 없이도 긴장감 넘치는 상황을 엿볼 수 있어서 신선했고요. 여담으로 게임 규칙을 설명할 때나 세 줄 요약을 할 때 피디님의 전 프로그램이 생각나서 무척 반가웠습니다. 홀짝 주사위 딜러님이랑 레인보우 포커 딜러님도 거기서 자주 뵙던 분들이었고요. 아, 그리웁니다. 더지니어스. 자, 이렇게 해서 방송적인 측면에서 이번 에피소드가 역대급인 이유를 분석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방탈출적인 측면에서 이번 에피소드는 어땠을까요? 사실 이번 에피소드도 일반 방탈출 카페에서 볼 수 있는 퀴즈 종류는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요. 그나마 머리를 써야 하는 퀴즈가 있었다고 한다면 요원 가방과 서버실 암호 정도? 이 두 가지 외에 나머지는 모두 미션들이었기 때문에 이번 편 역시 일반적인 방탈출로 보기에는 다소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스타일의 방탈출 테마가 실제로 전혀 없는 건 아니고 인천 부평에 위치한 어메이즈드와 같이 문제나 퀴즈보다는 미션 위주로 진행되는 테마가 종종 있어요. 기존의 방탈출 테마와는 색다른 재미를 즐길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죠? 아니면 방탈출 카페와는 조금 다른 분야긴 하지만 요즘은 방털기 카페도 주변에서 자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탈출을 위해 자물쇠나 퀴즈를 푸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어들이 도둑이나 요원 등을 연기해서 정해진 미션을 수행하여야 하는 게임을 진행하게 된다고 해요. 롤플레잉 혹은 상황극 게임에 초점을 맞춘다면 이번 빵공장편은 이런 방털기 게임에 더 가까운 것 같네요. 만약 방탈출 게임으로서 멤버들이 이번 에피소드에서 미션을 실패하였다면 어떤 분기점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가장 먼저 아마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지만 목에 걸린 잠금 장치가 작동해서 멤버들이 전원 기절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고, 게임장 팀에서는 칩을 모두 잃거나 주사위 리모컨 혹은 무전기 리시버가 발각되어 브이아이피 대기실에 진입하지 못할 경우, 또 씨씨티비 팀에서는 슈퍼 졸리지로 현장 감시자들을 제대로 재우지 못하거나 수상한 행동이 발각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네요. 브이아이피 대기실 진입 이후로는 제공되는 음식을 먹거나 환풍구에서 열쇠를 낚시하다가 강진호 회장에게 발각되거나 서버실 진입하기도 전에 유병재와 김종민이 조직원에게 발각되는 경우 역시 미션 실패로 이어졌을 것 같고요. SSA 지원대가 도착한 이후로는 비밀 사인을 제대로 취하지 못했을 때에도 역시 미션 실패로 끝났을 것 같습니다. 한편 씨씨티비 팀을 맡았던 강호동 일행은 막바지에 결국 작업반장에게 잡혀 밀실에 갇히게 되는데, 그럼에도 무사히 구출되어 탈출로 끝난 걸 보면 게임장팀 이외의 플레이어가 잡히는 건 미션 성공 여부와 무관하거나 아니면 애초에 이들이 잡히고 게임장팀이 작업반장의 열쇠로 구출해내는 것까지가 정해진 시나리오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이번 빵공장편은 다른 에피소드에 비해서 유독 탈출 실패 분기점이 많았는데, 아마 이번 편의 컨셉트가 미션을 수행하여야 하는 요원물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물론 제작진의 융통성으로 어느 정도는 일어나지 않았을 분기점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이번 에피소드는 한 번의 실수가 바로 게임오버로 이어지는 난이도가 높은 미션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탈출 쓰리의 다섯 번째 에피소드, 이번 빵공장편도 리뷰와 분석을 모두 마쳐보았는데요. 총평해보자면 새로운 대탈출 유니버스, 긴장감 넘치는 첩보물로 그 시작을 열다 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패러다임이 이번에 압도적인 성공으로 마무리된 만큼 다음으로 이어질 SSA 유니버스 스토리 역시 좀비나 귀신 유니버스 못지않게 많은 분들이 큰 기대하면서 기다리겠네요. 한편 다음으로 여섯 번째 에피소드는 무척 아쉽게도 대탈출 쓰리의 마지막 에피소드가 되었는데요. 예고편으로 봤을 땐 벙커, 지하실과도 같아 보이는 공간에 지도와 고대 문자 같은 게 막 쓰여있는 게 보였는데, 제작진이 마지막이라고 아주 단단히 준비를 했는지 도저히 추측할 수 없게 영상을 편집했더라고요. 제 킹리적 가심으로 추리해보자면 피가 끓고 뜨거워지는 이라는 강호동의 멘트와 방 내부 분위기 등으로 보아 일제강점기와 같은 과거 역사로 돌아가는 에피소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역사 속의 위인이 되거나 그 위인의 삶을 체험하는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아닐 것 같지만 일단 어서 성지순례에 줄 서보세요. 아무튼 확실한 건 멤버들 반응 보면 살인감옥의 후속편은 아닌 것처럼 보이네요. 그리고입니다, 못난 멤버님들. 자, 길었던 오늘 영상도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더욱 재밌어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다음 주에는 지난 카지니랜드 때 나왔던 리바인 분장 벌칙이 진행될 예정이니 다들 큰 기대 갖고서 시청해주시길 바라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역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가볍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는 명탐정챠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